최종 생각. 하나님과 예수님, 적의 거짓말, 그리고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 배우는 데 도움이 되어 기뻤습니다. 당신의 삶에서 예수님을 믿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분은 당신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당신을 위해 죽으셨습니다. 그분께서 당신을 영원토록 사랑하시고 그분의 말씀에 계시된 모든 약속으로 당신을 아낌없이 베풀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뒤에 남겨진 신자로서 믿음에 강하고 담대하고 담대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당신 안에 거하십니다. 그분은 자신을 대적하는 모든 악의 세력을 이기셨습니다. 그분은 죽음을 이기고 승리하셨기 때문에 당신에게도 그렇게 할 수 있는 힘을 주실 것이며 당신에 대한 그분의 목적을 성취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전에 내가 천국에서 당신을 보지 못한다면 당신은 나를 어디서 찾을 수 있는지 아실 것입니다. 나는 그와 함께 구름을 타고 백마를 타고 올 것이다. 정말 놀라운 날이 될 거예요. 그럼 뵙겠습니다. 이 여행을 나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작업에 대한 지지를 표시하고 싶다면 이 책을 구입한 곳에 리뷰를 남겨주세요. 무료이며 책에 대한 생각을 표현하는 짧은 문장을 작성하는데 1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귀하의 리뷰는 저와 같은 독립출판 작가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인터넷과 온라인 서점 알고리즘은 리뷰가 있는 책을 선호합니다. 리뷰가 없는 책보다 검색 결과와 검색 결과 상단에 더 자주 표시됩니다. 특정 광고를 구매하려면 최소한의 리뷰도 필요합니다. 따라서 귀하의 리뷰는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책을 찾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더 많은, 많은 책을 판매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고, 이는 내가 계속해서 당신을 위해 책을 쓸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리뷰를 남길 수 있는 링크가 필요한 경우 휴거 911.com /review로 이동하세요. 귀하의 지원에 감사드립니다. 마샤. 충숙. 나의 간증. Marsha Kuhnley의 간증. 저자 휴거 911. 뒤처진 경우 해야 할 일. 저는 뉴멕시코 주 앨버커키에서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이 책을 읽고 있는 많은 분들처럼 나도 하나님이나 예수님을 모르고 자라왔습니다. 어렸을 때 나는 세속적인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우리는 교회에 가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신앙이나 종교에 관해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신이 존재한다고 믿었던 기억이 나지만 종종 그를 일종의 꼭두각시 주인으로 생각했습니다.
내가 인형을 가지고 놀고 그들이 하는 모든 일을 조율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종교적인 사람과의 기억에 남는 첫 만남은 제가 6세였던 1학년 때 일어났습니다. 우리 반의 못된 소년은 내가 교회에 가지 않기 때문에 지옥에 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나는 지옥이 무엇인지 잘 몰랐지만 그것이 좋지 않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어머니께 이 이야기를 했더니 나쁜 사람들이 죽으면 가는 곳이 바로 이곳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나는 나쁜 사람이 아니었고 선하다는 것이 교회에 가는 것과 무슨 상관이 있는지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매우 혼란스러웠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다면 이 소년은 왜 내가 지옥에 갈 것이라고 말했습니까? 내가 조금 더 나이가 들었고 중학생이었을 때 엄마와 그녀의 친구들은 뉴에이지 영성을 실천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우리 가족 전체에게 영향을 미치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나는 심령 박람회에 참석했고 타로 카드를 읽었으며 친구들과 위자보드를 사용했고 나에게 영혼의 인도자가 있다고 생각했고 전생을 믿었고 전생을 엿볼 수 있도록 여러 번 최면에도 걸렸습니다. 나는 이교도의 뉴에이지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나는 깨달음을 얻었다고 생각했다. 나는 대부분의 사람들보다 영계와 사후세계에 대해 더 잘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고등학교 때 남편과 데이트를 시작했습니다. 그와 그의 가족은 기독교인이었습니다. 그는 훌륭한 기독교인이라면 누구나 할 법한 일을 했고 그의 여자친구를 교회에 초대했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교회에 초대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교회가 어떤 곳인지 자주 궁금해서 신났던 기억이 납니다. 수년 동안 나는 남편과 함께 교회에 참석했지만 가끔씩만 참석했습니다. 정말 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이죠. 나는 이 기간에도 여전히 뉴에이지 활동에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들이 교회에서 부르는 노래를 이해하려고 애썼다. 나는 특히 예수님의 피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라는 구절이 있는 노래를 기억합니다. 그들은 왜 피에 관해 노래를 불렀나요? 정말 심했어요. 나는 또한 설교자가 가르친 내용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나는 그가 예수님의 죽음에 관해 이야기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왜 중요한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나는 또한 성찬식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예배 중에 크래커와 포도주스를 돌렸고 기도 후에 그것을 먹었습니다. 남편은 내가 믿지 않으니 받지 말라고 했습니다. 뭘 믿어? 예수가 죽었다고? 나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교회에서 성찬식에 참여하지 않는 사람은 나뿐인 것 같았다. 나는 외부인처럼 느껴졌고 매 예배마다 심판을 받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나는 적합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왜 이 기독교인들이 천국에 가는 길이 유일한 길이라고 믿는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나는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천국에 갈 것이라고 솔직히 믿었습니다. 나 역시 지금 성경을 조금 읽고 있는데 이해하기 힘든 시간을 보내기도 했다. 남편은 심지어 나에게 이런 것들을 설명하려고 했습니다. 공부를 못해서 고생한 게 아니다. 저는 대학을 졸업하고 이 시점에서 몇 개의 학위를 취득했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벽에 부딪혀 이해할 수 없는 것 같았고 그 벽을 넘을 수 없었습니다. 이것이 제가 27장에서 말씀드린 베일입니다. 이 시기에 어느 날 저는 시어머니 댁에 가서 10대 처남의 욕실 거울에 붙어있던 메모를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것은 다음을 위한 구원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와 같은 내용과 몇 가지 이름이 적힌 간단한 메모였습니다. 내 이름이 그의 목록에 있었어요. 나는 깜짝 놀랐다. 나는 그가 나를 구원해 달라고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에 놀랐습니다. 이번에는 내게 지옥에 갈 것이라고 말한 1학년 꼬마아이와는 달랐다. 이번에는 누군가 나를 위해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나를 경이로움으로 가득 채웠고 나는 특별하다고 느꼈다. 그것은 내게 영향을 미쳤고 당신도 알 수 있듯이 그 이후로 나와 붙어 있습니다. 제가 30세가 가까워졌을 때 시어머니께서 저를 교회 여성 성경 공부반에 초대하셨습니다. 내가 성서 연구에 초대받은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나는 혼자서 성경을 읽는데 어려움을 겪었고 성경이 무엇을 말하는지 정말 궁금했기 때문에 이 수업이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나는 베스 무어의 책과 수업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 이 수업의 내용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이때부터 이해력이 서서히 향상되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하나님과 성경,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믿을 수 있는 이유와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인지에 대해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저는 이 수업에서 처음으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성서 연구를 마치고 얼마 후에 남편과 나는 로스앤젤레스로 이사했습니다. 그곳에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도록 참석할 교회를 찾기로 결정했습니다. 당시 우리가 아는 유일한 사람인 부동산 중개업자에게 물었습니다. 알고 보니 그는 기독교인이었고 그의 처남은 헐리우드에서 새로운 교회를 세우는 일을 막 도운 설교자였습니다. 설교자인 팀 채딕은 이제 막 성경에 나오는 요한복음을 통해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내가 이전에 들어본 어떤 설교자와도 달랐습니다. 그는 자신이 가르치는 내용에 대해 엄청난 열정을 갖고 있었고 그것은 전염성이 있었습니다. 나는 관심을 갖고 그의 열정이 어디서 나오는지 배우고 싶었습니다. 내가 죄인이고 왜 구원자가 필요한지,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지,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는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나는 마침내 예수님의 피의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이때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몇 달 빨리 감으세요. 나는 혼자서 호텔방에 있는 텔레비전 채널을 넘기며 흥미로운 것을 찾으려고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기독교 채널 중 하나에서 성경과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하는 두 명의 여성을 만났습니다. 잠시 복음을 들었더니 그 여인들이 예수님을 내 삶과 마음에 초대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저도 정말 그러고 싶어서 그들과 함께 기도했어요. 저는 30세에 믿게 되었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날 밤 나는 설명할 수 없는 평안함을 느끼며 잠이 들었습니다. 몇 달 후에 나는 침례를 받고 싶은 강한 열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남편과 나는 우리가 결혼한 교회이자 나의 신앙 여정이 시작된 교회에서 세례를 받기 위해 앨버커키로 돌아갔습니다. 제가 세례를 받은 후 가장 먼저 한 일 중 하나는 제가 가지고 있던 뉴에이지의 모든 것들을 깨끗이 없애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구약성서에서 바알의 제단을 헐었던 사람들에 관해 읽은 것을 기억했습니다. 나도 인생에서 똑같은 일을 하고 싶었어요. 나는 더 이상 뉴에이지 관행이나 신념과 관련이 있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책, 타로카드, 음악, 그림을 모아서 다 버렸어요. 제가 신자가 된 후 처음으로 읽은 책 중 하나는 랜디 알콘의 책이었습니다. 천국. 나는 이때까지 성경을 다 읽지도 않았고 천국에 대해서도 잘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나는 그곳에서 영원히 살게 될 것이라고 확신했기 때문에 성경이 그것에 대해 무엇이라고 말하는지 알고 싶었습니다. 이 책은 결국 내 삶을 새로운 방향으로 이끌었습니다. 랜디의 책에서 그는 어떤 사람들은 죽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대신 그가 휴거라고 부르는 사건을 통해 그들은 천국으로 데려갈 것입니다. 나는 이것에 완전히 매료되었고 더 많이 배워야 했습니다. 나는 휴거에 관한 온갖 종류의 책을 읽었고 그로 인해 성경 예언에 관한 책도 읽게 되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과 나는 앨버커키로 돌아와 스킵 하이치 목사가 가르치는 갈보리 교회에 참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진실로 지구상 최고의 성경 교사 중 한 사람입니다. 나는 그의 교회에 참석하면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그는 내 안에 성경을 공부하고 내가 예수님에 관해 배운 모든 놀라운 것들을 여러분 모두와 공유하려는 열정을 심어주도록 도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여기 있습니다. 나는 이 주제에 너무 열정적이어서 지금은 휴거와 성경 예언에 관한 책을 쓰고 있습니다. 이제 나는 예수님을 알았으니 그분이 없는 삶을 상상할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그게 어떤 것인지 알았으면 좋겠어요. 나는 하나님께서 내가 쓴 책을 사용하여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도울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나는 종종 남편처럼 예수님을 알고 자랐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너무 비참했고 삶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나는 종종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것처럼 외롭고 내 삶에 목적이 없다고 느꼈습니다. 더 이상 그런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인생은 여전히 힘들지만 예수님은 모든 발걸음마다 나와 함께 계십니다. 나는 혼자가 아니며 그가 내가 겪고 있는 모든 것을 완전히 이해하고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것은 나에게 큰 위안을 줍니다. 이제 진정으로 나를 이해하게 해주는 대화 상대가 있습니다. 결국 그는 나를 창조했습니다. 저는 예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며 성장했다면 지금과 같은 평안함을 느꼈을 것임을 압니다. 그러나 과거가 없었다면 나처럼 거짓 신을 숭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거나 알기 위해 애쓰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보게 하려는 열정이 없었을 것입니다. 참으로 하나님은 모든 일을 선을 위하여 행하십니다. 이 책을 읽고 예수님을 믿게 된다면 정말 환상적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참 좋으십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만나서 이야기를 듣고 큰 포옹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지상에 있는 동안 만나지 못한다면 천국에서는 만날 것이라는 것을 압니다. 이것은 휴거 911 추첨나에 뒤처진 경우 해야 할 일. Marsha Kuhnley가 썼습니다. 저작권 2025 Marsha Kuhnley. 제작 저작권은 Marsha Kuhnley에게 있습니다.